그래요. 우리나라는 고조선에서 시작해서 고구려, 백제, 신라, 고려, 조선, 유구한 역사를 갖고 있죠. 이런 말이 있잖아요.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오늘 문화재 속 직업 이야기에서 소개할 분은 역사 속에서 삼백육십오 일 온몸을 던져 살고 있는 연구사예요. 조심조심, 조용조용. 뭔가 중요한 작업 중인 모양이죠? 작은 것 하나라도 소중하게, 이게 바로 삼국시대 만들어진 유물이래요. 그리고 이분은 발굴 현장의 감초 역할을 하시는 오동선 문화재 발굴 전문가입니다.
역사가 없던 시기에 살았던 사람들이 실질적으로, 실제적으로 어떻게 살았는지, 무엇을 먹었고 어떤 집을 짓고 살았고 사람이 죽으면 어떻게 처리가 진행이 되는지에 대한 일상의 모습들을 밝혀내고 그걸 역사 기록화하는 사업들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정촌고분은 나주평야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자매산 산등성이에 있습니다. 같은 시기에 형성된 것으로 보이는 고분들이 평지의 군집으로 축조된 것과는 다른데요. 연구조사 결과 이곳은 고대 무덤이었다고 합니다. 근데 대체 그런 걸 어떻게 알았을까요? 이천십사 년 발굴 모습입니다. 벌집형 고분인 정촌고분이 세상에 처음으로 얼굴을 드러냈습니다.
안 보이네. 안 보여. 바로 앞밖에 안 보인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돌방 무덤에서 귀한 보물을 찾아냈는데요.
아, 상태가 좋아서.
굉장히 운 좋게도 어, 금동 신발이 출토가 되었어요. 근데 그 금동 신발이 일반적인 금동 신발도 아니었거든요. 굉장히 독특한 형태였습니다. 유물의 상태도 굉장히 좋았고요.
이게 바로 백제시대에 만들어졌다는 금동 신발입니다. 특히 발등에 있는 화려하고 정교한 용머리 장식에서 당시 사람들의 생활을 알려주는데요.
보물이라고 하니까 굉장히 뿌듯하고 굉장히 좋았지만 금동 신발이 갖고 있는 그런 학문, 학술적인 역사적인 의미가 굉장히 컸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제가 일부분 기여를 했다는 점에서 굉장히 에, 뭐 뜻깊었다고 어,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벌집형 고분의 모양과 구조 그리고 발굴된 유물을 통해서 이곳이 백제시대 무덤이었다는 사실을 알아낸 것인데요. 이런 일들을 하는 직업이 바로 발굴 전문가입니다. 여기서 잠깐 엉뚱하지만 의미 있는 상상 좀 해볼까요? 지금 내가 서 있는 바로 이곳에 수백 년 전에는 누가 살았을까? 어때요? 상상이 되나요? 문화재 발굴 전문가는 쉽게 말해 그런 궁금증을 풀어주는 일을 하는데요. 역사책이나 기록물에는 결코 알 수 없는 거죠. 그래서 더 일이 재밌다는데요. 장소를 옮겨서 더 알아볼까요?
이천오 년 호남 지역의 문화유산 연구를 위해 설립된 나주문화재 연구소. 그동안 영산강 유역에서 주요 유적을 발굴하고 조사해서 고대 마한 문화의 실체를 밝히고 있는데요.
보통 네 명이 한 팀을 이루어서 작업을 진행을 하는데요. 유물이 많이 출토되기 때문에 좀 혼자서 하기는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어, 선생님, 그거
현장에서 출토된 유물을 원래 형태로 복원하는 작업이 한창인데요.
됐어?
그런데 이건 뭘까요? 전 도통 모르겠습니다.
천오백 년 전에 사용되었던 커다란 옹기입니다. 옹기.
퍼즐을 맞추듯이 하나하나 맞춰갑니다. 발굴할 때 아주 작은 조각이라도 소중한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데요. 옹기가 제법 크죠?
음. 예전에 천오백 년 전에 이쪽, 그러니까 영산강 유역에 살았던 사람들은 들은 목관을 쓰지 않고 이렇게 커다란 옹기에다가 시신을 안치했습니다. 그래서 시신 안치, 안치를 위한 커다란 옹관이죠. 옹기이죠. 네.
그러면 실제로 여기서 시신이 발견되는 경우도 있는 건가요?
네, 그, 어, 두개골부터 해갖고, 어, 인골, 인구 한 개체가, 한 구가 그대로 나온 사례가 꽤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천오백 년 전에는 관이었던 거네요? 옹기 하나에 한 사람씩? 우와, 진짜 큰데요. 신기하다. 귀한 보물이다 보니 하나에서부터 열까지 꼼꼼하고 철저하게 작업이 진행이 되는데요. 과정을 좀 찬찬히 살펴볼까요? 현장에서 발견한 유물을 갖고 오면 먼저 사진 촬영부터 하고 발굴 당시 상태를 그려요. 그 다음 원형이나 조각을 맞추기 위해 하나하나 일일이 번호를 쓴 다음 보존팀에게 넘기면 발굴팀의 일은 끝납니다. 그 다음은 문화재 보존 전문가들이 꼼꼼하게 작업을 해서 문화재가 되는 거죠. 현장에 있어야 할 분이 여긴 또 웬일이시래요?
저희 연구소도 어, 정촌고분에서 출토됐던 금동 신발 제작 체험 어, 부스를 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문화재를 만들어 보는 건 색다른 경험이 될 것 같은데요. 문화재 일이라면 어디든 찾아다니는 오동선 전문가님. 역사 다큐멘터리를 보고 흥미를 느껴서 발굴 전문가가 됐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문화재 발굴 전문가에게 맞는 적성이나 성격이 있을까요?
항시 야외에서 뭔가 아, 옛날 사람들의 기록, 흔적들을 찾아내야 하기 때문에 뭐 덥거나 춥거나 밖에 나가서 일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겨낼 수 있는 뭐 강인한 체력이라고 할까요? 그런 부분이 필수적으로 필요하고요. 과거 사람들이 어떤 모습으로 살았는지를 관찰, 그 통찰해낼 수 있는 그런 관찰력, 또 관찰력, 분석력 이런 것, 이런 부분들이 좀 필수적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오동선 전문가처럼 문화재 발굴을 하고 싶다면 고고학을 공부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여러분, 고고학이라고 들어보셨죠? 유적이나 유물을 통해 인류의 생활과 문화를 연구하는 학문인데요. 역사학과, 고고학과, 고고인류학과 등이 있습니다. 무엇보다 경험이 중요하기 때문에 발굴 현장을 많이 다녀보는 게 중요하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 아래에는 지금도 수많은 유물들이 있을 텐데요. 뭐가 있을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남들보다 먼저 유물을 발굴하고 잠들어 있는 역사를 깨우고 싶다면 도전해보세요. 발굴 전문가가 되는 길! 어때요? 우리 함께 시작해볼까요? 도전! 고고고!